안녕하십니까, 노경찬입니다. 오늘은 이제 세번째 걸음 뼈대 만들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건데, 이제 이때 옆에 왼쪽에 이제 메모장에 정리를 해놓은 거니까 이걸 그냥 그대로 짜서 읽기만 해도 큰 문제는 없을 거예요. 근데 다만 이제 여기서 디테일하게 이야기를 할 거니까, 우리가 이제 첫 번째 걸음에 확고하게 쓰고 싶은 게 생겼고, 두 번째 걸음에 이제 거기에 대략적인 캐릭터들과 설정들을 잡았다면, 세 번째 이제 말 그대로 뼈대 글을 만들어야 되잖아. 글을 만들어야 되니까 이제 그 장면은 당연히 그 에피소드의 장면을 어떻게 써야 될 것인가, 거기에 대한 연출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가 나오는데, 이제 예를 들 건데, 내 작품 중에 순백의 기사라는 작품이 있어. 많이 팔리진 않았고 매니아틱한 좀 글이었는데, 첫 번째 걸음, 나는 이거를 정확히 이걸 쓰고 싶었어. 시커먼 먹구름, 비는 내리지 않으나 진한 먹구름에 강풍이 휘몰아치던 날, 악당에게 쫓기는 히로인, 그녀를 구하기 위한 주인공. 그러니까 그 백마탄 왕자, 주인공은 백마탄 왕자고 내가 지켜야 할 여인을 구하는 그런 씬. 이게 가을에서 시작을 해서 그런지 이게 좀 눈물나게 막 한번 그렇게 그려보고 싶었던 그런 감정이 생겨가지고, 이제 아 그래 나는 이걸 쓸 거야 라고 다짐을 하고 이제 내 첫 번째 작품이었던 그녀의 수호기사라는 작품을 시작했어요. 왜 여기서 순백의 기사라고 이야기를 했냐면은, 그녀의 수호기사가 출판사의 부도로 망하는 바람에 완결을 못 쳐가지고 이제 나중에 새로운 이름으로 순백의 기사라는 작품으로 완결을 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설명이 살짝 다른 부분은 있으니까. 일단 여하간 내 첫 데뷔작, 그러니까 이런 거, 장면에 대한 개념, 이거를 쓰고 싶었던 거였지. 주인공은 미친 거지 거기서. 왜? 내 앞에서 내가 지켜야 할 여인이 쓰러져가지고. 이제 뼈대를 만들어 봅시다. 난 이걸 쓰고 싶었어. 확고하게 이걸 쓰고 싶었고, 거기에 대한 캐릭터들과 설정들을 잡았어. 어떻게? 자, 전형적인 외유 내강의 소년. 히로인은 아름답고 병약한 이미지의 귀족과의 영애. 그러니까 좀 굉장히 전형적인 이야기인 건 사실인데, 나는 이제 진짜 내가 쓰고 싶었는데 어떻게 전형적이든 아니든 내가 쓰고 싶었던 거였어. 확고하게.
그 모든 게 내가 거기에 집중을 할 수 있으니까 뼈대를 만들기 시작한 거지. 1번 주인공은 기사고, 2번 히로인은 귀족가의 영애고, 3번 그들은 어떻게 만나야 됐고, 4번 두 사람은 어떻게 서로를 이렇게 아끼게 되었는가. 그리고 왜 둘은 내가 쓰고 싶은 상황을 맞이하게 됐는가. 이게 다섯 개 뼈대거든. 이 뼈대. 이 이야기를 써야 되잖아. 내가 위에 가서 쓰고 싶었던 뭐 비바람이 치고 비는 내려 먹구름에 강풍이 휘몰아치고 악당의 히로인이 쫓기고 그 히로인을 구하기 위해서 주인공이 달려가고 그 상황을 만들었잖아. 그 상황에 맞게 모든 걸 다 재구성을 해야 되잖아. 앞부분부터. 그래서 생각을 했지. 이렇게 뼈대를 맞아서 1번 주인공은 기사다. 그러면서 또 고민을 해야 돼, 우리는. 1번 주인공은 기사다. 우리는 고민을 해야 된단 말이야. 그래, 기사 좋았었는데 어떻게 기사가 되었는가? 이걸 고민을 하기 시작했지. 그럼 기사단 입단. 그럼 나름 유명한 기사단에 입단을 하고, 근데 기사단을 입단을 그냥 하나? 분명히 어떠한 이유로 기사단에 들어갈 수 있는 기회라든가 아니면은 어떤 그런 연유라든가 계기라든가 뭐 그런 부분이 있었잖아. 그걸 만들어야 됐던 거지. 기사단의 입단에 대해서 어떻게, 어? 그냥 기사단 입단했다. 이게 말이 안 되잖아. 어? 병약한 소년이 기사단에 입단했다. 말이 안 되잖아. 무슨 이야기를 만들어줘야 되잖아. 그 다음에 고민을 해야 됐던 게 뭐냐면은 기사단에 들어갔어. 근데 내가 지금 병약한, 그러니까 내가 일반적인 소년인데 거기 입단을 해서 기사가 되었다 끝? 아니잖아. 이야기가 또 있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주인공은 어떤 식의 거기로 입단을 하였고 기사가 되기 위해서 어떤 업그레이드를 진행되었는가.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레벨업을 어떻게 했는가. 이런 사건들과 어떤 설정을 만들어야 됐다고 또. 단지 주인공의 기사라는 거, 저 전제 조건을 확보하기 위해서, 저 뼈대를 만들기 위해서. 여기서 내 수동적, 능동적이라 써있는 거는 이제 수동적, 그러니까 누가 주인공을 기사단으로 끌었다든가 아니면은 너는 그러니까 누군가가 주인공, 넌 기사단 해 하면서 어떤 강제적으로 주인공을 끌어들였다. 기사단에 넣었다. 이런 건 수동적이 되지. 근데 요새 같은 경우는 수동적 쓰면 안 되지. 엔간하면 능동적으로. 그러니까 주인공이 내가 기사가 되고 싶어 마음을 먹었어. 그러면 기사단에 입단을 하기 위해서 주인공은 자신이 스스로 뭔가 생각하고 기사단에 입단을 하기 위해서 무언가 노력을 해야 된단 말이야. 능동적으로. 응?
고민해야지. 고민할 수밖에 없잖아. 어떻게 기사단이니까 그럴듯한 이야기가 항상 필요하단 말이지. 그러니까 뼈대가 생각했으면은 팔뼈도 만들어야 되고, 팔뼈 만들었으면 여기 팔목뼈도 만들어야 되고, 팔목뼈 만들었으면 손목뼈도 만들어야 되고, 이런 식으로 하나의 뼈대가 있으면 거기서 디테일하게 계속 붙여가야 되는 거지. 두 번째, 히로인은 또 귀족과의 영애래. 히로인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해줘야 돼요. 그래야지 히로인이 쓰러졌을 때 그 애틋함, 독자들이 아 어쩌지 막 이랬을 때 주인공이 나서서 짜자자자 나타났을 때 엄청난 이 어떤 카타르시스 아니면 어떤 기대감 이런 것들이 생기니까. 그녀는 누구인가? 히로인은 누구인가? 캐릭터 설정을 했을 때 단순하게 귀족과의 영향, 그러니까 디테일하게 잡아야 된다고. 왜? 어떻게 하면은 많은 독자들로 하여금 그녀를 매력적으로 보이게 할 수 있는가에 대한 고민이 들어가야 하니까. 기사와, 그러니까 기사, 주인공은 기사단을 만들고, 이제 히로 귀족과 영애를 만들고, 또 그 다음 문제가 뭐냐면은, 둘은 어떻게 만나게 되었는 거잖아. 그냥 짜자잔 처음부터 막 친했어요. 처음부터 사랑하는 사이였어요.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는 없잖아. 그리고 항상 그렇듯이 첫 만남은 늘 중요한 거야. 여기서도 수동적, 능동적으로 썼던 거는 만남은 우연일 수가 있는데 관계를 쌓잖아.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관계를 쌓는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런 식에서는 능동적으로 주인공이 막, 그러니까 히로인한테 반해가지고 무대뽀로 들이밀었다. 뭐 이런 식으로 쓸 수도 있고, 아니면은 히로인이 얘를 보자마자 너무 마음이 마음이 막 아파서 너무 사랑해서 한눈에, 첫눈에 반해서 로미오와 줄리엣처럼. 근데 이거는 살짝 수동적이지. 그냥 좋아했다는, 나 끌려가는 거잖아. 내 상황에 맞춰서 끌려가는 거고, 그게 아니라 주인공과 히로인이 뭔가 어떠한 그런 이제 소위 말해서 썸을 타면서 그게 사랑으로 발전이 돼야지 그 이야기가 또 있어야 되잖아. 그래서 이게 그 다음에 이제 4번 문제가 서로를 어떤 식으로 그렇게까지 아끼게 되었는가인데, 이건 3번의 연장선이잖아. 응? 그래서 나는 이걸 만들기 위해서 굉장히 애틋하게 애틋하게 이야기를 했는데, 에피소드를 여기서 다 이야기를 할 수는 없으니까 이제 이런 식으로 구축을 해가기 시작했단 말이야. 끊임없이. 이제 기본적인 설정, 주인공도 만들고 주인공이 기사도 되고 히로인 만들고 히로인이 매력적인 여자로 만들고 주인공과 히로인이 어떻게 관계를 쌓아가면서 서로 이렇게 사랑하게 되었는가 이런 것도 만들고 했어. 이제 그 다음에 나올 게 뭐냐? 마지막. 아까 썼던 왜 그런 상황이 처하게 됐는가지.
완전 이야기 진행해야 되잖아. 이제 또 히로인을 쫓는 악당도 만들어야 되고 그런 부분들이 있는, 그런 부분들을 만들어야 하잖아. 그러면 또 간단한 거지. 그러기 위해서는 적이 있어야 돼. 적을 또 만들었단 말이야. 응? 적을 만들었어. 근데 적을 만들 때, 응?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격이 있어야 돼. 주인공만한. 아주 간단한 문제거든, 이거는. 왜 그러냐면 왜 적이 격이 있어야 되느냐. 아, 주인공이 난 포스 마스터, 난 소드 마스터야. 근데 적은 어디 뒷골목 삼류 양아치 이러면은 너무 싱겁고 너무 재미가 없고 너무 기대도 안 되잖아. 왜? 상대가 안 되니까, 주인공이. 그래서 항상 적들은 엑스트라 그 뭐 지나가는 뭐 산적일, 어? 지나가는 마적 3, 뭐 이런 거는 제외하고 주인공과 맞상대할 수 있는 적들은 항상 그만한 격이 있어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주인공을 내가 멋진 기사로 만들었잖아. 그러면 적도 멋진 기사에 준하는 어떠한 그런 위치와 능력을 만들어야 된단 말이야. 이거 중요해, 정말로. 적은 격이 있어야 돼. 그래야지 주인공과 적들이 붙었을 때 반드시 그 효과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적을 만들었어. 그렇게 격 있는 주인공을 만들었고, 그 다음에 이제 B 가서 걱정을 해야지. 적을 만들었는데 두 사람과의 관계가 또 있었잖아. 무턱대고 히로인을 납치할 수는 없는 거잖아. 이유가 없잖아. 그러니까 왜 납치를 하게 되었는가? 응? 왜 납치를 하게 되었는가? 관계 좋다. 관계를 만들어. 이 적이 히로인이 너무 예뻐서 첫눈에 반한 거지. 아니면은 적이 히로인의 배경, 왜 귀족과의 영애잖아. 귀족과의 영애니까 이 여자와, 그러니까 히로인과 결혼을 하면은 이 뒷배경을 내 배경으로 삼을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할 수 있는 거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내가 이제 설정을 또 잡아야 돼. 또 뼈대를 쳐나가는 거지. 왜? 아까 말했듯이 팔목을 만들었으면 손목도 만들어야 되고, 그 다음에 손가락 뼈들도 만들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이유를 만들어야 돼. 그럴듯한 이유. 어? 이런 식으로. 아니면 두 개 다 같이 쓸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근데 왜 그녀를 납치해야 되는가? 이건 좀 나한텐 간단했어. 왜 그러냐면은 첫눈에 반했고 저 여자를 내가 소유하고 싶단 말이야. 응? 첫눈에 반하고 소유하고 싶은 미모의 여인이고, 그런데 히로인은 자신에게 눈길을 안 줘.
왜? 아, 주인공이 있잖아. 주인공이 있으니까 눈길을 안 주는 거지. 뼈대가 이런 거지. 그러니까 아까 이야기했잖아. 1번, 2번, 3번, 4번, 5번 식으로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내가 지금 뼈대를 쳐왔잖아. 이걸 다 설명을 하는 거지. 응? 주인공은 기사고 기적과 영애고, 이게 뼈대란 말이야. 이게 뼈대 만드는 법. 이제 뼈대 만드는 법 다 이야기했잖아. 이런 식으로. 그래서 탄생을 했던 게 이제 이거를 내가 다 정리를 하니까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나왔단 말이야. 주인공이 심정을 표현하자. 미친 하늘과 미친 땅이 어지럽게 돌았다. 좀 굉장히 좀 유치하긴 한데 이때가 내 첫 작이다 보니까 뭐 그런 감성인들이 있잖아. 이런 그러니까 약간 백마탄 왕자, 병약한 히로인을 구하는 백마탄 왕자 이런 급이었으니까 뭐 그런 부분에서는 이제 약간 호불호가 갈릴 수가 있겠는데 내 감정이 이때 일 너무 쓰고 싶었잖아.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 이제 연출을 하기 시작했단 말이야. 이거는 그냥 너무 너무 좀 거시기 하긴 한데 그냥 여기 밑에 지금 다 보일라나? 장면을 이제 연출을 하기 시작했지. 히로인이 막 도망치면서 이제 막 숨도 가쁘고 병약하잖아. 병약하다 나 이미 이야기를 했단 말이야. 달리니까 심장이 안 좋아져가지고 쓰러진 거야. 머릿속이 몽롱해지면서. 나 이미 이걸 다 설정을 해놨단 말이야. 위에서 아까 병약한 히로인을 다 정해놨단 말이지. 그 히로인이 천천히 쓰러져. 쓰러지면서 이제 연출할 때 영화, 나름 이제 소설을 쓸 때도 약간 이제 좀, 뭐라 그럴까? 머릿속에 영상을 상상을 하잖아. 쓰러지면서 눈에서 보이는 거지. 처음에는 어둠, 알고 보니 먹구름, 밤하늘의 별. 이게 좀 솔직히 좀 말이 좀 안 되긴 하는데 그냥 감성이 좀 그랬었지. 응? 먹구름 사이에 비친 그 작은 별들 있잖아. 그리고 막 쓰러지면 쓰러질 때 쓰러지는 순간 이제 앞에서 달려오는 주인공을 본 거지. 이런 식으로. 그래가지고 주인공 이름이 아이젠이었는데 얘는 이제 히로인은 환상을 보았다고 생각을 한 거야. 그러면서도 행복한 거지. 왜? 죽기 전에 주인공을 볼 수 있으니까. 그래서 생각한 아이젠 다행이야. 너를 마지막으로 보고 와서. 그리고 털썩 히로인은 정신을 잃었다. 반대 입장에서도 이제 이것도 연출을 또 해야 되잖아. 이것도 똑같이 쓰는 거야. 영상적으로. 주인공이 달려갈 때 모든 게 보인 거지. 고통스러워하며 하늘을 쳐다보고 쓰러지는 히로인을.
짧은 시간에 벌어진 거지만 이게 우리가 이제 그 제로존이라고 이야기를 하잖아. 왜? 주인공은 이미 너무 급박하고 너무 초조한 나머지 이게 모든 게 슬로우 모션처럼 보이게 한 것 같지. 그래서 그때 표현을 마치 시간을 느리게 하는 마법에 걸린 것 같이 눈에 하나씩 박혀 들어왔다. 그러니까 그 고통스러운 표정이 주인공의 눈에 하나씩 하나씩 다 들어온 거야. 마치 딱딱딱딱 슬로우로. 그 미친 거지. 근데 마지막에 히로인이 쓰러지면서 자신을 보고 살짝 웃어. 그 다음에 어떻게 됐을까? 미치는 거지, 주인공은. 어? 눈앞에서 다 구했는데 내 손 이제 손만 뻗으면 히로인이 있는데 히로인이 눈앞에서 얼굴이 고통스러워하면서 완전히 그러니까 희망과 절망을 반대로 완전히 극과 극 뛰어났잖아. 이런 부분. 이게 연출이었거든. 나의 연출이었어. 그러니까 이걸 쓰고 싶은 장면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뼈대를 만든 거였지. 이런 식으로. 위에 아까 뼈대 만들고 연출은 영상 드라마식으로 딱딱딱, 아니면 웹툰처럼 딱딱딱. 그러니까 그림컷이라는 걸 내가 많이 생각을 했거든. 그러니까 연출의 한 방법인데 작가들마다 연출하는 방법은 다 달라. 근데 나 같은 경우는 극적이고 심리적으로 이렇게 소모를 생각을 할 때는 항상 머릿속에 만화를 그리거든. 왜 그러냐면은 만화가 더 편했어. 왜 그러냐면 내가 만화도 많이 봤고 인풋이 영화나 드라마보다는 만화책 쪽이 더 많단 말이야. 물론 이제 이런 거를 연출할 때 좋은 방법이 뭐냐면은 내 주인공하고 히로인 조연들을 내가 아는 연예인이나 그런 게 꼈을 때도 훌륭한 방법 중에 하나야. 나 같은 경우는 그냥 만화적인 이미지로 머릿속에 다 그려져 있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하지 않았었던 것 뿐이지. 그래서 이제 장면하고 연출하는 거 이야기하고 뼈대 이야기 다 이야기했어. 그럼 네 번째 걸음이 뭐냐? 이제 그때부터 이제 디테일하게 들어가지. 그다음에 뼈대를 만들었잖아. 그래서 네 번째 걸음을 어떻게 이야기를 할까 되게 지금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고 있거든. 뼈대를 만들었으면 이제 어느 정도 기본 틀이라는 걸 완성이 됐으니까. 그래서 이제 생각을 했던 게 뭐냐면은 내가 원하는 걸 썼잖아. 내가 원하는 걸 썼는데 그 원하는 걸 다 쓴 후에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거야. 그러니까 두 번째 뼈대 만들기야. 왜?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 나는 이게 쓰고 싶었어. 응? 난 이게 쓰고 싶었단 말이야. 이걸 지금 썼단 말이야. 이게 아마 2권 중반에서 끝났어. 이 이야기 쓰고 싶은 이야기. 그러니까 내가 이 모든 거를 다 구상하기 위해서 한 권 반이라는 그러니까 24만 자? 24만 자 정도의 기사가 어떻게 되었고, 히로인은 어떻게 되었고, 적은 어떻게 되었고, 이 사람들의 관계는 또 어떻게 되고, 이걸 24만 자에 풀었단 말이야. 단지 이걸 쓰기 위해서, 이 장면을 쓰기 위해서. 아까 방금 말한 그 장면을 쓰기 위해서 24만 자를 내가 썼단 말이지. 근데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느냐. 그 다음에 또 문제야. 또 뼈대 또 만들어야 돼.
그러니까 우리가 만들었던 첫 번째 뼈대에 맞춰가지고 두 번째 뼈대를 또 만들어야 되잖아. 네 번째 걸음에서는 그 이제 다시 다음 뼈대에 대해서 설명을 할게. 사실은 이제 그때부터 이제 우리가 중후반에 자꾸 무너지는 그런 부분이 있잖아. 그런 부분인데 명확하게 설명을 하긴 힘들지만 난 이런 식으로 잡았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만 이야기할게. 네 번째 걸음에서. 근데 뼈대 만드는 거는 나름 쉽게 설명했다고 생각하는데 혹시 이 뼈대 만드는 거에서 좀 뭔가 좀 의문이 있고 좀 그렇다면은 댓글 달아주면 되고, 댓글 달면 내가 다 답변 다 달아줄 거고, 이제 방송할 때 이제 가끔씩 놀러 오면은 이제 그 부분에서 문제를 하면은 디테일하게 이야기해 줄게. 근데 지금도 굉장히 많이 디테일하게 이야기했다고 생각을 하거든. 그러니까 항상 그런 거야. 내가 머리하고 몸을 만들었잖아. 큰 뼈대 1, 2, 3, 4, 5를 만들었잖아. 그러면 이제 가나다라를 만들고, 어? 그 다음에 가에 해당되는 A, B, C, D를 또 만드는 거지. 이제 이런 식으로 잡는 거야. 이야기 자체를. 큰 틀을. 그러니까 다른 방법, 다른 식으로 쓰는 작가님들 많고, 요새도 나도 이런 식으로는 안 써. 근데 왜 그러냐면 나는 신인 때 이런 식으로 썼던 거고, 이제 지금은 이제 이런 식도 많이 쓰고, 다른 식도 이제 도전을 해가면서 이제 이야기 뼈대를 구성하는 방법을 굉장히 다양하게 가져가기 시작했거든. 이건 아직은 이야기할 건 아니고, 일단 기본적인 걸 다 마스터한 상황에서, 그 다음에 이제 실질적으로 실질적으로 쓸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어느 정도 다 이해가 되면, 그때는 이제 디테일하게 스킬에 대해서 이야기할 거니까, 일단 오늘은 세 번째 걸음 뼈대 만들기는 여기서 끝낼게. 열심히 쓰고 뼈대 만들 수 있어. 이런 식으로 천천히. 어긋나면 안 돼. 개연성 떨어졌다는 소리 들으니까. 그렇다고 너무 디테일하게 또 들어가서도 안 돼. 왜? 지루해지니까. 그러니까 밸런스 잡는 건 항상 작가의 몫이야. 이런 부분도 네 번째 걸음에서 한번 이야기해 볼게. 그러면은 며칠 후에 다시 네 번째 걸음에서 봅시다.